반갑습니다. 쇼호스트 김혜연입니다. 오늘은요, 오소아베 황금 마스크팩을 소개해드릴게요. 그 전에 방송 영상 잠깐 보시고 돌아올게요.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물개박수, 물개박수로 시작할게요. 오소아베 오늘 황금팩인데 저는요, 이 팩을 약 한 달 전에 제가 받았었어요. 그때 받았을 때 뚜껑 열고 깜짝 놀랐거든요. 여러분들 뚜껑 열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지금 검은 색깔 패키지로 딱 되어져 있는데 마스크팩을 이런 색상 보셨어요? 지금 흐를 것 같아요. 이런 색상 보셨어요? 노란, 노란색. 지금 앞에 있는 이 볼, 이 볼과 같은 지금 노란색. 이게 황금 마스크팩이라고 해서 정말 럭셔리하게 집에서 셀프 케어 하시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오늘 신정동 호랑이님이 바로 들어오셨는데 정말 마스크팩 킬러인 것 같아요. 마킬. <laughs> 마스크팩 킬러답게 지금 마스크팩 방송을 하자마자 신정동 호랑이님이 딱 들어오셨어요. 이 팩은요, 일단 지금 보셨을 때도 너무나 샛노랗죠. 이거 혹시 확대 가능한가요? 지금 제가 지금 앉아 계시는 카메라 감독님한테 또 부탁을 했어요. 이게요, 정말 확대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가요. 자, 오, 감사합니다. 신정동 호랑이님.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제가 여기다가 한번 살짝 부어볼게요. 얘가 얼마나 제형이 지금, 와, 와, 보이세요? 어, 보이세요? 이게 정말 꾸덕꾸덕한 제형이거든요. 근데 노란색. 지금 이렇게 딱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 계속 흘러내려가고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얼굴의 마스크팩이거든요. 이거를요, 이렇게 얇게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음. 저는 지금 이거를요, 와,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러운데 이게 정말 미세한 펄, 펄이 들어간 입자로 딱 구성되어 있거든요.
와, 지금 손등에 딱, 음, 그렇게 많이 써도 되나요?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솔직히 많이 바른 거 아니거든요. 지금 손등에 딱 많이 펴발랐는데 지금 제 손 윤곽이랑 다 보이시죠? 이게 정말 얇게 펴바르면 펴바를수록 전, 어, 어, 너무 좋다. 아니, 그냥 바르고만 있는데 뭔가 느낌이 피부가 보습감이 딱 감싸주는 느낌? 저는 되게 지금 보이시죠? 그냥 정말 찰흙을 딱 감싼 것 같아요. 이것도 사진 찍을까요? 네. 아우, 저는 근데 이게요, 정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저 팩을 난 뒤 어떻게 하나. 근데 얘는요, 그냥 물에다가 헹궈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도 지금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구성돼서 갈 거예요. 근데 여기도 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 깔끔하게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세안 후에, 어, 내용물을 전부 다 헹궈주신 다음에요. 어, 얘 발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지금 여기 손, 아, 뒤에다가, 뒤에 배경이 파란색이라서 굉장히 대비 효과가 딱 되는 것 같아요. 음. 피부빈스님, 수수하다님, 그리고 카, 카마? 카, 카맥? 카맥, 카맥님 안녕하세요. 오, 저 오늘 얼굴에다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제가 먼저 손에다가 발랐기 때문에 손에다가 계속 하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은요, 지금 보시면 이게요, 다 황금 마스크예요. 정말 골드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귀한 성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블로그에 들어가 보시면요, 얘에 대한 정말 예찬론이 정말 많거든요. 저도 그걸 읽고 어, 이게 그렇게 좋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가격은요, 그분들은 삼만 오천 원에 구입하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